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오늘 그 아사면 블라우스 언니 두 번째 시리즈예요. 첫 번째 시리즈는 언니들 사 번은 끝났다고 보시고 나머지 언니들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신상 겸 또 금방 끝나요 언니들. 다 끝나가는 언니 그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 다른 가게들 같은 경우는 신상을 아예 안 가지고 오는 경우가 되게 많, 많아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칠이에요. 오십칠. 편안하게 입으시는 박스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총장은 육십이, 육십에서 육십삼 사이인데 육십이 정도 지금 현재 나오고 있네요. 요거 언니들 핑크 컬러예요. 아사. 팔은 칠 부고 밑에 언니들 요 끈으로 허리 라인 더 하이로 더 올려서 입을 수 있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 언니들 요렇게 핑크하고 보라색하고 되게 잘 조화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요게 언니 일 번이에요. 이 번, 이 번 언니 노란색이에요. 똑같아요. 가슴 단면이랑 이렇게 다 똑같고 컬러감 보시면은 노랑인데 컬러감 뭐 겨자색 같이 그렇게 톤 다운된 그런 느낌은 아니고 밝은 컬러의 노란색은 또 아니에요. 요게 조금 밝은 카라의 노랑이라면 얘는 짙은 카라의 노랑 이런 느낌. 카라는 언니들 이렇게 약간의 차이나 카라 느낌에 이렇게 언니들 올라오는 그런 옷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체 남방 스타일이라고 언니들 참고해주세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끈, 원래 이 끈을 활용을 안 하셔도 사실 되지만 만약에 이 끈을 활용하신다 하면은 밑에 언니 묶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올려가지고 기장감을 줄여서 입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건 언니들 바지편 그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 이 번이에요. 이 번. 아사면 시리즈 지금 언니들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린 컬러인데 좀 특이해요 언니. 모양 자체가 조금 알록달록 약간 밤색도 있고 여기에 보면 약간 와인 컬러도 있고 가까이서 보면은 언니들 이렇게 모양 자체가 굉장히 산뜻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 언니들 그린이랑 약간 빨강 느낌이랑 이렇게 보시면 밤색 느낌이랑 이런 느낌으로 떨어지는 라인들. 가슴 단면이랑 이런 건 다 똑같고 그냥 내가 청바지 하나만 입어도 그냥 편안하게 입는 그런 라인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색감은 언니들 이렇게 칼라 보이는 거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 절개감 있으면서 원단 여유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조금 박시하게 입는 아사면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니. 이렇게 언니들 그린 칼라 있어요. 약간 청록색 있죠, 언니? 얘는 청록색 느낌의 땡땡이가 이렇게 밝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소매는 언니들 칠 부로 나오는데 시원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보시면은 칼라가 원단 여유는 언니들 요 뒤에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잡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 언니들 얘는 청녹색, 약간 녹색보다는 짙고 이 땡땡이가 언니들 조금 밝은 컬러기 때문에 어두운 컬러 느낌의 옷은 아니에요. 이렇게 언니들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라인. 컬러감 언니들 꼭 참고해주세요. 얘네는 언니들 균일가예요. 균일가. 가격이 다 똑같아요. 언니 삼만 원씩. 왜 가격을 얘기해달라고 언니들이 말을 하는데 이렇게 똑같은 가격일 때는 얘기해드리기가 좋아요. 어디에서 놓쳐요 다. 가격을 얘기해드리면 옷 설명을 하면은 결론은 가격을 또 물어봐요. 근데 항상 밑이라든지 이렇게 균일가라든지 이렇게 다 써져서 올려놔 드리니까 언니 전체 화면으로 봐주세요. 그러면 가격이 다 써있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 핑크인데 요 군데군데 체리 모양 느낌 있죠? 산수유라고 하기도 하고 굉장히 예뻐요 언니. 앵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전체 핑크톤에 이렇게 짙게 빨간색 열매가 이렇게 있다 보시면 돼요. 아사면이에요. 끈은 다 똑같고 청바지라든지 그냥 이런 면티, 면바지, 린넨 바지에 다 하나만 입어도 되는 그런 라인들 언니들. 컬러가 언니들 얘는 핑크 컬러예요. 핑크 컬러 시원한 소재의 아사면 블라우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건 언니 네이비인데 네이비여도 밝게 느껴지는 게 꽃가락 언니 요렇게 낙엽 모양 요 굉장히 넝쿨 식물 있죠 언니. 그런 게 굉장히 밝게 들어가 있어요. 생각보다 밝아요 언니. 네이비여도 조금 밝은 톤 느낌의 네이비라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 내가 얼마든지 응용 가능하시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허리 부분 언니들 요거 이렇게 타이트하게 줄여서 언니들 어떻게 입는지 모르잖아요. 요 끈을 묶어요. 그리고서 요걸 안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지금 얘가 단추가 다 끌려져 있기 때문에 안 들어가는데 안으로 들어가면 언니들 요런 느낌 있죠. 이게 위에가 이렇게 뱃살 가려지면서 위로 기장감을 줄일 수 있는 그런 라인으로 활용하는 게 줄이에요. 근데 나는 줄이 필요 없고 기장도 올릴 필요가 없다. 그럼 그냥 빼고 입으셔도 돼요. 이거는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다 알려져서 나오기 때문에 언니들 그냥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 네이비예요. 네이비 칼라. 완전한 네이비 좋아하시면 언니 요거 네이비예요. 짙은 네이비 칼라 좋아한다 그러면 얘는 네이비에 그냥 땡땡이만 화이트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시원한 네이비 칼라에 땡땡이가 이렇게 하얀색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칼라감 뭐 속옷 걱정 같은 거 하기 싫은 언니들 그냥 뭐 네이비로 깔끔하게 입고 싶은 언니들한테는 요렇게 좀 전에 네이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얘에 비하면 언니 연한 칼라예요. 칼라감이 완전 여기는 꽃 잔잔하게 넝쿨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원하게 보이는 게 더 조금 더 밝은 칼라고 얘는 언니들 진짜 네이비 칼라 좋아하는 언니들한테는 아주 좋아요.
이렇게 언니들 시원하게 그냥 하나만 입어도 되는 그런 네이비 칼라. 뭐 바지는 언니들 면바지 흰바지 할 거 없이 그냥 다 어울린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언니들 저번에도 그랬지만 흰색 바지를 대는 거는 얘네들을 살려주려고 언니 바지를 그냥 흰색으로 여러 가지를 해도 청바지랑 해도 톤 다운되고 이러기 때문에 흰 바지로 윗도리를 좀 살려서 언니들한테 보여주려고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네이비 땡땡이에요. 얘는 그린하고 주황 컬러가 두 가지 남아있어요. 그린하고 주황 컬러. 느낌 보시면은 언니들 컬러감 편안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들 언니들. 색감. 그린 컬러 먼저 할게요. 아무래도 올해 그린 컬러가 유행이다 보니까 그린이 조금 더 우세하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또 주황색 빨강보다 세련된 느낌의 옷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팔 언니들 칠 부 느낌에 떨어지면서 앞에 언니들 다 모양 똑같아요. 약간 네이크로버 느낌이 드는 느낌? 보이시죠 언니들? 크로버 느낌. 은은하게 떨어져요. 이게 마른 그린이지만 연두색 있죠 언니? 그런 느낌이에요. 짙은 녹색이 아니고 연두색 컬러의 느낌처럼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원한 소재. 청바지가 됐던 치마가 됐던 아무데나 그냥 하나 걸쳐 입기 되게 좋은 라인들. 색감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네이크로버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그린 칼라, 그린 칼라. 주황색이에요 언니. 주황색. 빨강보다는 조금 연한 느낌? 빨강하고는 또 달라요. 이 주황은 굉장히 시원한 느낌. 그림은 똑같아요 언니. 그 연두색이랑 이 그림 자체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크로바 느낌이에요. 이렇게 귀여운 컬러감 언니들 생각보다 되게 예뻐요. 이런 거는 좀 화면에 조금 죽어 보이게 나오는데 컬러감 되게 예쁘고 하나 입기에 너무너무 좋은 라인. 청바지가 됐던 뭐가 됐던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사면 블라우스 지금 소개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 원단 여유도 언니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컬러감 꼭 확인해 주시고 언니들 천천히 보세요. 요거는 큰 꽃이에요. 큰 꽃. 그린으로 큰 꽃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시원하고 바탕은 언니들 밤색 느낌이에요. 밤색 느낌에 연두 컬러가 들어가 있는 꽃이기 때문에 조금 더 화사한 느낌. 은은한데 화사해요. 꽃 자체가 언니들 예쁘게 떨어지고 정말 포인트 주고 싶은 그런 블라우스처럼 활용하시고 싶다 그러면 이런 것도 추천드려요. 굉장히 컬러감이 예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에요. 꽃 자체도 그렇고 언니들 색감 자체 화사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시원한 블라우스, 아사면 블라우스 언니들 보고 계시다고 보시면 돼요. 얘도 언니 약간의 네이크로바 느낌의 이렇게 모양이 들어가 있는데 꽃 자체가 굉장히 은은한 느낌이 있죠. 네잎클로버 모양의 꽃이에요. 색감 자체 언니들 요거는 원칼라로 나오는 건데 약간 짙은 베이지에 핑크랑 약간 빨간 꽃? 이런 느낌. 이렇게 핑크랑 빨간 꽃 이렇게 군데군데 모양들이 살짝씩 섞여 있어요. 이렇게 언니들 심플한 듯 화사한 느낌. 이 칼라, 이 꽃 자체의 칼라가 조금 화사하게 만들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편안하게 하나만 입으시기 되게 좋은 아이. 색감 언니들 이런 거 잘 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사면은 언니 빨리 끝나고 저희가 오늘 두 번째 신상으로도 들어온 거긴 한데 금방 끝난다고 보셔야 돼요. 언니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